안녕하세요. 그리심교회 토요문화교실 한글 수업 십사 차 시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음, 학습 준비물 다 준비됐나요? 네. 음. <laughs> 자, 학습 준비물 뭐 있었죠? 자, 모음표, 연필, 지우개, 성경책 있었다. 그쵸? 음. 아, 우리 지난 시간에 한 주 동안 복습 잘 하셨어요? 주변에 내가 아는 글자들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고, 또 성경책에 보면 실은 아는 쉬운 글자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성경책을 준비하라는 거는 지금 선생님하고는 사도신경밖에 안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그 책에 있는 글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보면 배운 글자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 부모님들도 옆에서 도와주실 때 실은 이제 성경책에, 어, 성경책에 보면 그 인물이라든지 아니면 그 성경책에 나오는 우리 육십육 권의 제목들이 보면 우리 친구들이 배운 그 날짜를 리딩할 수 있는, 읽어볼 수 있는 거리는 실은 동화책보다 여기가 좀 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제 그 아이들 글자가 작아서 못 읽지 않게끔만 좀 도와주신다면 아마 충분히 성경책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자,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보겠습니다. 항상 수업 들어가기 전에 우리 배운 글자들 읽어보는 것, 음, 알죠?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 낙, 닭, 락, 막, 박, 삭, 악, 작, 착, 각, 탁, 박, 학, 간, 난, 단, 란, 만, 반, 산, 안, 잔, 찬, 간, 탄, 반, 한, 갓, 낫, 닷, 랏, 맛, 밭, 삿, 앗, 잣, 찻, 갓, 탑, 팥, 핫, 갈, 날, 달, 랄, 말, 발, 살, 알, 잘, 잘, 갈, 달, 발, 할, 감, 남, 담, 람, 맘, 밤, 삼, 암, 잠, 참, 감, 탐, 밤, 함, 갑, 납, 답, 랍, 맙, 밥, 삽, 앞, 잡, 찹, 갑, 탑, 밥, 합. 자, 잘 읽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시정지해 두고요. 두 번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읽었나요? 잘 읽었습니다. 자, 오늘은요, 새로운 글자, 시옷 받침이 들어가는 글자를 배워보겠습니다. 가에 시옷 받침이 들어가면 어떤 소리가 나냐면, 갓, 낫, 닷, 랏, 맛 이런 소리가 나요. 오, 잘 들어보니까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리다. 어떤 소리예요? 바로 디귿자죠. 그쵸? 얘랑 얘랑 소리가 같아요. 디귿이랑 갓이랑 갓이랑 소리는 같아요. 그런데 쓰는 것만 다르지 소리는 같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긴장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어, 갓, 낫, 닷 하고 읽으시면 됩니다. 자, 가의 시옷 받침이 들어가면 어떤 소리 나는지, 나의 시옷 받침 들어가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선생님과 같이 한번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 갓, 낫, 닷, 랏, 맛, 밭, 삿, 앗, 잣, 찻, 캇, 탓, 팥, 핫. 잘 읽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일시 정지해 두고요. 요거 또박또박 세 번 읽어볼게요. 자, 간, 갓에서부터 핫까지 어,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세 번 다 읽었어요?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이번에는 어, 쓰면서 읽어볼게요. 쓰면서. 자, 가에, 가에 시옷이 오면 어떤 소리가 난다고요? 맞아요. 갓, 갓. 누구랑 소리 같다고요? 그쵸. 이거랑 디귿 받침이랑 소리는 같아요. 갓, 갓, 낫, 낫. 그 다음에 닷, 닷, 랏, 랏, 맛, 맛, 밭, 밭. 이번에 사이에 시옷이 오면 너무 빨랐나요, 선생님이? 삿, 삿. 자, <laughs> 너무 빨랐다, 그쵸? 어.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마에 시옷이 오면 맛, 그쵸? 맛. 맛은 뭐냐면 우리 맛있다 할 때 어, 음식이 맛있어요. 어, 피자가 맛있어요. 맛있는, 맛있는 음식 주세요 할 때 맛, 맛있다 할 때 맛. 자, 이건 뭐예요? 어, 바에 시옷이 오니까 밭, 그쵸? 밭. 밭은요 뭐예요? 밧줄 할 때 밧줄. 여러분들 밧줄 이렇게 생긴 거 알죠? 이렇게 이렇게 꼬인 갖고 이렇게 줄이 이렇게 쫙 생긴 거 밧줄. 삿은요, 삿갓. 우리 옛날 옛날 조상들이 쓰던 옛날 옛날 사람들이 쓰던 뭐예요? 이런 꽃갈 모자 같이 생긴 거 있죠? 음. 어, 삿갓 할 때 삿. 자, 이번에는요, 아에 시옷이 오면 무슨 뜻일까요? 앗, 앗. 자, 앗은요, 어떻게 씨앗 할 때, 씨앗 할 때 앗이고요. 앗 뜨거워 할 때, 우리 뭔가 뜨거운 걸 잡으면 자기도 모르게 앗 뜨거워, 앗 이란 말 쓰죠. 그쵸? 어, 앗 할 때 앗이에요. 자, 이거는 자의 시옷이 오면 잣, 잣, 어, 잣이라는 견과류가 있죠. 이번에는 차의 시옷이 오면 찻, 찻, 어, 찻, 찻잔 할 때 찻, 그쵸? 카의 시옷이 오면 캇. 자, 카의 시옷이 오면 어떤 소리가 난다? 맞아요. 캇. 타의 시옷이 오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맞아요. 탓, 탓. 자, 파의 시옷이 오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팥, 팥. 맞아요. 하의 시옷이 오면 핫, 핫도그 할 때 핫, 핫입니다. 음. 자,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시옷 받침이 들어가는 단어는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어떤 원리로 이루어졌는지 볼게요. 자, 나의 시옷 받침이 만났어요. 그래서 뭐가 됐어요? 낫. 그쵸? 낫. 이 낫은요, 혹시 우리 친구들 이거 본 적 있어요? 어, 농부들이 농사를 지을 때 풀을 베일 때, 풀이나 이런 것들을 벼를 벨 때 쓰는 칼 같은 종류인데요. 이것을 낫이라고 해요. 낫. 자, 이번에는 볼게요. 너예요. 너. 너의 시옷 받침이 들어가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쵸? 어, 너의 시옷 받침이 들어가니까 넛, 넛. 그쵸? 그래서 우리 이거 뭐예요? 맛있는 도넛, 도넛 할 때 넛. 그쵸? 음. 그러면 노에 시옷 받침이 들어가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쵸? 놋, 놋 소리가 나요. 그러면 고의 시옷 받침이 들어가면 곧. 그쵸? 음. 자, 이번에는 서의 시옷 받침이 들어갔네요. 그럼 무슨 글자? 맞아요. 버섯 할 때 섰, 섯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글자가 나오죠. 섰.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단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읽어봐야 돼요. 선생님이 안 읽어줄 거야. 우리 친구들이 읽어야 돼. 알겠지? 음. 자, 보겠습니다. 사에 시옷이 들어갔고 가에 시옷이 들어갔네요. 우리 친구들 읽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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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읽었어요? 뭐예요? 삿, 갓, 삿갓. 아까 선생님 그림 그려줬죠? 옛날 사람들이 쓰던 꽃갈 모자 같이 생긴 게 있어요. 음. 요런 모자 이름이 삿, 갓. 자, 이거는요, 나의 시옷이 들어갔으니까 뭐예요? 음, 음, 맞아요. 우리 친구들 바르겠어요? 이거 안 들리니까 알 수가 있나? 자, 뭐예요? 낫, 낫, 그쵸? 음. 자, 이번에는요, 마의 시옷이 들어갔네요. 뭘까요? 음, it, 음. 뭘까요? 음, it, 음. 맛, 있다, 맛있다. 그쵸? 맛, 있다, 맛, 있다. 한번 적어볼게요. 맛, 있, 다, 맛있다 할 때 맛 있다. 자, 이번에는요, 바에 시옷이 들어갔네요. 음, 이건 뭐예요? 주에 리을이 들어갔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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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친구들 읽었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밭, 줄. 밧줄이죠. 그쵸? 밭, 줄. 자, 이거는 무슨 글자일까요? 자에 시옷이 들어가면, 음. 자, 뭐라고요? 그렇죠. 잣, 잣, 잣이죠. 그쵸? 자, 이번에는요. 차에 시옷이 들어가면 어떤 소리가 나죠? 음. 자에 니은이 들어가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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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차, 잔, 차, 짠. 그쵸? 자, 하에 시옷이 들어가면 뭐해요? 음, 음, 음. 자, 뭐예요? 음, 음, 음. 그쵸? 뭐에, 뭐라고요? 하에 시옷이 들어가니까 핫, 도, 그. 자, 핫도그. 핫도그 이렇게 생긴 거 있죠? 그쵸? 이렇게. 음, 케첩 이렇게 벌리면 너무 맛있다. 그치? 자, 이번에는요. 아에 시옷이 오면 음, 뜨, 음, 음, 뜨, 음, 앗, 뜨, 거. 아, 뜨거 할 때, 아, 뜨거. 자, 이거 무슨 글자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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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뭐죠? 버, 섰, 버, 섰. 자, 이건 무슨 글자일까요? 오에 시옷이 오니까, 음. 무슨 글자? 음, 맞아요. 옷. 오에 시옷이 와서 옷 하는 소리가 나죠? 옷.
자, 이번에는요, 우리 사도신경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사도신경 여기까지 했죠. 그쵸? 어, 여기까지 했고요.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지난 시간 복습할 겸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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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사도신경, 음, 능, 음, 음, 처에 니은이 오니까 전, 음, 음, 전, 전능, 하, 사, 천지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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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드, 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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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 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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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를, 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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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 자, 뭘까요? 내가 믿사오며, 음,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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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 아들, 우리, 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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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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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사오니, 음, 음, 이는 성령, 음, 음, 성령으로 잉태, 맞아요. 하, 사. 여기까지 우리 지난 시간에 했었다. 그쵸? 우리 친구들 복습 좀 많이 했었어요? 음. 그래서 선생님 조금 빨리 진행했어요. 그래서 좀 못 따라온 친구들은 어, 이 사도신경을 여러분들이 한번 혼자서 천천히 읽어보세요. 자, 오늘 세 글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음, 자, 이거는요, 아직 안 배워서 선생님 읽어줄게요. 동정녀. 음, 이건 우리 친구들이 읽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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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게. 자, 우리 친구들은 요거 세 개만 읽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천천히. 음, 음, 음. 맞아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 우리 친구들 읽을게요. 음, 음, 나, 음, 음, 나시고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자, 여기, 여기는 우리 친구들이 읽겠습니다. 보에 니은이 왔다. 그쵸? 보에 니은이 오니까 무슨 소리가 났죠? 음, 음, 음. 다시 한 번 더. 음, 음, 음. 본디오. 그 다음에 이것도 우리 친구들이 읽을게요. 음, 음, 음. 자, 친구들이 읽어볼게요. 음, 자, 비에 리을이 오니까 빌 소리 난다. 그쵸? 빌, 이거는, 그쵸? 라, 도, 에, 게. 자, 이건 우리 친구들이 읽을게요. 음, 음, 음. 자, 읽어볼까요? 음, 음, 음. 자, 이건 무슨 글자예요? 의의 리을이 왔죠? 의의 리을이 오니까 을, 을 소리가 나요. 그래서 고, 난, 을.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 친구들이 요 세 개 읽어보겠습니다. 뭐예요? 바에 디귿이 오니까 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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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것만 한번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볼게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자, 오늘도 우리가 새로운 글자들을 어, 배웠고 또 그 글자들이 어떤 단어에 어떻게 쓰였는지 어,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도 말, 말했지만 주변에 있는 글자나 동화책을 한 줄씩, 한 줄씩 정도는 한두 줄은 꼭 읽어서 자꾸 배웠던 글자들을 복습하고, 어, 복습하고 또 새로운 글자들을 또 익혀 눈으로 익히는 그런 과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부모님이 친구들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실 때, 어, 좀, 어, 가르쳐 준 거 이상으로 잘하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친구들은 배웠는데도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너무 조바심은 내지 마시고요. 복습을 차근차근 해주시면 되고요. 아직은 읽기 단계예요. 아직은 우리 친구들이 그거를 읽어서 어, 그 문장을 이해할 수 있는 독해의 단계는 아닙니다. 그러니 그냥 지금은 낱자 하나하나를 읽어가는 그 과정에서 칭찬 많이 해주시고요. 음, 무슨 뜻이야? 라고 물어보는 거는 아직까지는 좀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슨 뜻이야? 라기보다는 어, 배운 글자들을 복습한다는 의미에서 낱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짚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우리 다음 시간까지 숙제 잘 하시고요. 복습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안녕!